성경 사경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요, 영분별의 은사에 대해서 사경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몇 시간에 걸쳐서 하겠는데요. 너무도 중요한 겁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냐, 악령의 역사냐. 여러분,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가 과연 성령 받은 교회냐, 악령이 역사하는 교회냐. 거기에 있는 목사가 성령 받은 목사냐, 악령 받은 목사냐. 여러분, 중간은 없습니다. 성령 받지 못했으면 다 악령 받은 거예요. 우리는 흔히 일부는 성령 받고 일부는 악령 받고 나머지 중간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령의 역사냐, 악령의 역사냐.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6절 보면 영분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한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한 번에 다 이 말씀을 사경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하겠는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시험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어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큼은, 영에 대해서만큼은 시험하라고 우리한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해야 되는데 시험하는 방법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시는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고 시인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영이고 적그리스도의 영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 속하였나를 시험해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 그 목사님한테 물어봐야 되죠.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십니까? 않습니까?
여러분, 이때 시인하지 않는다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한다고 하지요. 그 옛날에는 이 말을 그 어떤 교회 목사가 이단이다 그러면요, 이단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몰래 녹음기를 들여보내서 녹음을 시켜서 아, 이것은 잘못됐다, 이것은 올바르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가려가지고 이단을 정죄했습니다. 옛날에 그 유명한 탁명환 교수가 그렇게 했지요. 여러분, 근데 지금은요, 이게 시험해 볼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요, 스스로가 다 유튜브에 다 공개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금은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나 안 나만 확인해 보면 돼요. 누구나 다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됐어요. 옛날에는 꼭 그 교회에 가서 그 목사의 설교를 들어야만 됐지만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유튜브에 다 공개해놨기 때문에요. 여러분과 제가 함께 사경을 해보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시인하느냐, 시인하지 않느냐. 자, 그런데 여기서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그랬어요. 그렇죠? 영마다. 그러니까 시인하면 그 영은 다 성령 받은 영이에요. 근데요, 반대로 시인하지 않으냐면 다 악령 받은 목사들입니다. 아주 극과 극이에요. 시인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근데 우리는 대부분이 이 부분을 그저 이렇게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목사들이 많이 있는데 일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영을 받은 악령 받은 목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를 깊이 사경을 해보고 나면 이 전부가 다 악령 받은 목사들이고요, 진짜 성령 받은 목사는 얼마 안 된다는 얘기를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로 성령 받은 목사는요, 너무 적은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부터 사경회를 통해서 얼마나 성령 받은 목사가 정말로 찾기가 어려운지를 계속 사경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분별의 은사는 성령 받은 목사인가 악령 받은 목사인가? 성령과 악령은 누구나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분별할 수 있게 됐어요. 왜냐하면요, 유튜브에 자기들 설교를 다 공개했으니까요. 그러나 이제 유튜브에 설교를 공개하지 않은 목사들은 하는 수 없죠. 찾아가서 들어보던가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계속해서 성령 받은 목사인가 악령 받은 목사인가 해서 일부 많은 부분을 금을 그어놨습니다.
네? 성령 받은 목사인가 악령 받은 목사인가 의문은 표시해놓고서 무엇이 잘못됐나를 제가 지적만 해놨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알아들어야죠. 아, 그러면 이분은 성령 받지 못한 분이라는 얘기구나. 성령 받지 못했으면 무슨 얘기예요? 100% 악령 받은 목사예요. 고린도후서 11장 10절에서 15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을 썼습니다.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그랬어요. 개역개정판 성경입니다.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을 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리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영벌에 처해진다 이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어떤 말을 쭉 하고 나서 지금 이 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를 좀 읽어봐야 이 말의 뜻을 알겠죠? 무언가 했는데 그걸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겠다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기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을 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참 이게 어려운 말이죠. 예, 개역개정판으로 번역해놨는데도 어려워요. 이게 쉽게 해놨다는 얘기인데도 이 말은 그 얘기입니다. 앞에 보면은 그 앞쪽에 보면은 원하건대 나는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배함이로다 그랬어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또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며? 여러분, 나는 그러면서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한 것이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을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먼저 사도 바울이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좀 용납해달래요. 용서해달라, 그냥 받아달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해달라 이 얘기예요. 근데 그게 뭡니까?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그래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을 나만큼이나 못했는가 봐요. 그죠? 뭐 헛얘기 또 하고 막 더듬적거리고 말도 막 꼬이고 이러는데, 저도 나이가 먹다 보니 그래요. 근데 바울이 그랬습니다. 말을 애지간히 못했는가 봐요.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했죠. 좀 나 부족한 거 어리석은 것 좀 용납해다고. 그러면서 그러나 내가 지식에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내가 조금도 어떤 사도보다도 부족한 것이 없는 걸로 나 생각한다. 왜? 성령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내가 하는 일을 앞으로도 계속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이 얘기는요, 바로 그 얘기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낸다. 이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열심을 내고 이 전심전력을 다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열심이다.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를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을 내는 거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깨끗한 처녀로, 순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준비하는 거다. 여러분, 여기서 이 말은 바로 이 뒤에 있는 말 때문에 한 얘기입니다. 이 말을 뒷받침하는 얘기는 여기 뒤 얘기예요. 어떤 목사들이 이 성도들을 정결한 처녀로, 순결한 처녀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그들과 연합하게 하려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데, 이 반대는 뭐예요? 여기를 연합되지 못하게 만드는 자들, 다른 예수 전하고 다른 복음 전하고 다른 영을 받게 하는 자들이 하는데 모르니까, 구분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잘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계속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여기 정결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처녀 하면은요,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의 최소 단위는 나 하나예요. 그 다음에 여러 성도들이 다 모여있는 것도 교회입니다. 똑같은 개념이에요. 여기서 교회를, 그리스도인 아내인 교회를 어떻게 한다? 깨끗하게 정결한 처녀로 하나님과 연합되게 하려고 하는데 이 연합을 깨트리려고 한다 이 얘기입니다. 깨트리려고 하는데 누가 깨트리려고? 이 악한 영을 받은 자들이, 다른 예수 전하고 다른 복음 전하고 다른 영을 받게 하는 이 자들이 이것을 깨트리려고 하는데 그것을 멀리 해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고 용납해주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걸 용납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떻게 한다? 부패하게 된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 부패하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거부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은 내가 해온 그대로 계속해서 앞으로도 똑같이 하겠다 하면서 그 악령받은 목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그러면서 사탄도요, 광명의 천사로 자기를 가장한대요. 왜 그러냐면 계시록에 보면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라. 계시록 22장 16절에 그랬죠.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하니까 자기를, 그러니까 적그리스도들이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그리스도인 척 그대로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사탄도 그렇게 하는데 사탄의 일꾼들 역시도, 악령받은 목사들 역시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대단한 일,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게 당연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걸 구분해내야 되겠죠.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전체가 다 성령받은 목사고 일부 악령받은 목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다 악령받은 목사고 일부 성령받은 목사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이 크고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이 좁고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 여러분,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령 받지 못한 목사들에서 얘기를 하면요, 많은 목사들이 하는 얘기가 마태복음 7장 1절에서부터 6절을 갖고 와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걸 가지고 비판하지 말라고 공격을 합니다. 읽어보겠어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해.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여러분, 이 말을 가지고 비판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을요, 이해를 하지 못해서 그래요. 성도 여러분들은요, 함부로 비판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비판할 능력을 주시면 하세요. 그러니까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의 비판입니다. 여러분, 기준이 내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비판의 기준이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그랬어요. 내가 네 말로 비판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기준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내가 내 안에 들보가 있어. 들보가 있으면요, 보지를 못하지. 이 말의 의미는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지느니라와 똑같은 말입니다. 네가 눈을 떠서 먼저 네가 밝게 보고 그래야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도 빼지. 내가 지금 들보가 있어서 보지도 못하면 내가 소경이면서 누구를 인도하냐고 하느냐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비판이 네가 지금 소경이면서 무슨 비판을 하느냐는 얘기예요. 그 비판은 기준이 자기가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자기가 그동안에 공부한 학문, 지식, 또 철학, 이 모든 걸 총동원해서 비판을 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겁니다. 여기 비판, 판단하다, 구별하다, 동사로서는 크리노인데요. 그런 뜻이에요. 나눈다는 얘기입니다. 결정하고 판단한다는 얘기예요. 구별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기준이 내가 되기 때문에 그 판단은 내가 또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잘못된 교리를 전하는 목사들을 성령 받은 목사인가 악령 받은 목사인가 해서 그들을 비평을 하는 것이, 판단하는 것은요, 자기들이 잘못된 해놨기 때문에 얼마든지 나는 성경 가지고 비판하기 때문에 그들도 나에게 공격을 못해요. 왜요? 여러분, 이 비평은 자기가 기준이 돼서 자기 생각대로 할 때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얘기예요. 그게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하지 말라는 게 누구의 비판으로? 하나님의 비판으로. 사도 바울은 일을 해가면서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지금 내가 일하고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렇다면 하나님의 비판으로 비판해야지. 그러면 그 비판은 나한테 돌리지를 못해요. 왜? 저들이 비판하려면 하나님을 비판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데 말씀의 진리에 근거해서 해야 됩니다. 이 진리가 없으면 이 비평을 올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10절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여러분, 마귀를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악령받은 목사들이 잘못된 설교를 전하면요, 대적하는 건 뭐예요? 그것을 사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히 풀어서 공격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성도들이 아, 이 목사는 이렇게 큰 교회 목사고 이렇게 학벌이 좋은데 악령받은 목사네? 여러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비판할 줄 모르면요, 그는 비판할 수 없으면 목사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비판, 하나님의 말씀도 몰라서 비판도, 이 판단도 못하고 구별을 못한다면 이건 목사가 아니죠. 삯꾼이죠. 여러분, 목사는요, 비판해야 됩니다. 비판해야. 근데 이 비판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그런데 이 비판이 뭐냐? 판단하다, 구별하다. 여러분, 이게 지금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 판단도 못하면 이런 목사는 그만둬야 돼요. 왜 목사는 못해요? 그것도 판단 못해가면서. 그것도 판단 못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 영을 분별해 볼 수 있는 그 기준을 우리한테 정확히 줬기 때문에 그것으로 헤아리면 누구도 우리를 비판할 수가 없지요. 비판하려면 그 말씀을 기록해 놓은 하나님을 비판해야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라 했습니다. 잘못된 이 거짓 영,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들이 저러한 설교를 우리는 공격해서 밝혀둬야, 그래야 성도들이 듣고, 아, 내가 이러한 사람들의 이러한 설교를 들으면 아니 되겠구나. 왜? 그걸 계속 들으면 아까도 봤지만 부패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결케지지 못하고 결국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음행한 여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clears throat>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에 대해서 제가 사경을 했습니다. 간단히 다시 한번 더 설명합니다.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그랬어요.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골로새서 2장 16절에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이나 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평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 평론이 아까 비판입니다. 비판 똑같은 얘기예요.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이나 이것은 장래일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림자. 여러분, 그림자는, 여러분, 영은 그림자가 있어요, 없어요? 영은 그림자가 없지요. 아니, 눈에 안 보이니까. 여러분, 그림자가 있다는 얘기는 무언가 물체가 있다는 얘기예요. 실체가 있다는 얘기예요. 눈으로 보이는 것이. 여러분, 그래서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무엇인가? 몸뚱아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쫓아가서 그림자를 쫓아가서 몸뚱아리를 확인해 봤더니 그게 그리스도의 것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의 것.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었다. 어떤 몸이 있어갖고 그림자가 있어서 저 몸을 보고 찾아가서 몸을 확인해 봤더니 그리스도의 것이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 실체는 뭡니까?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가 영으로 왔다면, 구약시대는 영으로 존재했죠? 영으로 와 있다면 그림자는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사람은 실체인 그리스도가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래야 이 그림자가 이제 실체가 옴으로써 그림자의 존재가 확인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것을 뭘로 폐했다? 자기 육체로 폐했다. 여러분, 육체로 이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했습니다. 근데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이 지난주에 봤지만 바로 먹고 마시는 것, 십일조와 월삭과 안식일과 각종 절기라고 얘기했어요. 이것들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폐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은 육체로 왔기 때문에 이것을 폐했다고 하고 이것을 다시는 더 이상 지키지를 않습니다. 왜? 그리스도가 육체로 와서 없앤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지키라고 한다는 얘기는요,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이것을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 월삭을 지켜야 한다, 절기를 지켜야 한다, 먹고 마시는 것을 지켜야 한다고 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시는 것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제7일 안식일 교회, 이건 적그리스도의 영이죠? 얘기할 것도 없어요. 십일조를 꼭 내야 한다고 하는 이런 교회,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절기나 월삭을 지키는 이것은 어떤 교회가 그래요? 우리는 이번에 초막절 행사를 했다. 초막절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초막절을 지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목사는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새벽에 월삭 기도회라고 해서 하는 목사들, 이 월삭을 부활시키려는 자들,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이건 완전히 폐업을 했어요. 그래서 월삭 기도회니 뭐 이런 말을 한다든가, 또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하면서 주일을 거부하고 안식일 예배를 드리는 그 자들, 각종 절기를 지켜야 한다는, 맥추절을 지켜야 한다고 해서 맥추절을 지키는 그 자들. 여러분, 이것을 지난번에도 얘기했어요. 맥추 감사절이나 안식일은 주일로 바꿨습니다. 의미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월삭도 월삭 무슨 기도회나 이런 거 말고, 매월 첫 주에 무슨 뭐 특별 기도회를 갖는다든가 이런 건 우리가 말할 수 없죠. 그 의미는 살아있으니까. 그런데 월삭 헌금 해갖고 하는 어떤 이러한 것들은 그리스도의 그림자였기 때문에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들은 이걸 지켜야 한다고 지키는 자들이에요. 근데 성도들도 많이 있겠죠? 이걸 지키는 자들. 여러분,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셔서 다 패했는데 그냥 육체로 오신 자체를 거부하는 교단도 있죠. 여호와의 증인 같은 것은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해요. 그래서 바로 인성을 부인합니다. 이런 교단은 육체로 온 것을 부인하기 때문에 물어볼 것도 없어요. 그건 악령받은 교회고 악령받은 목사입니다. 그런 교회를 가르치는 자들은. 그래서 오늘 바로 11조 헌금은 여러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악령받은 목사들이 하는 짓이에요. 거기에는 여러분 더 이상 그런 교회는 가지도 말고 그런 목사는 편입지에 있지도 마세요. 그랬더니 먹고 마시는 것이 왜 11조냐. 여러분 신명기 14장 23절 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이 11조를 먹으며 그랬어요. 넌 곡식은 먹고 포도주는 마시고. 이 신명기 14장 26절 무릇 네 마음에 좋아하는 그것을 돈으로 사되 우양이나 포도주 독주 등 무릇 네 마음에 원하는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서 너와 네 권속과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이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했는데 이 11조를 먹고 마시는 것은 11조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10이라는 것이 이 11이라는 것이 그리스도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이 11조가 이 11조, 이 11이 그리스도의 그림자예요. 왜냐? 10이라는 숫자는 그 숫자의 속에 전부, 모두 이런 뜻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일, 그리스도. 그래서 11이라는 얘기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의미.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11, 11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11조는 그 말 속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11조라는 이름으로는 더 이상 해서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행위다. 여러분, 그래서 11조는 절대로 해서는 아니 됩니다. 네, 오늘 사경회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